오, 많이 줬다. 이번엔 삼십구 개 줬다. 나있다. 준비됐죠 형들? 권갑 가자. 바로 제작해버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잠룡무기. 아, 오늘 진짜 오늘 도끼 나오면 진짜 말도 안 된다. 삼도끼는 진짜 말이 안 돼. 삼도끼는. 아, 재물할 거 뭐 없나? 두 개 제작하자. 재물. 여기서 대성공 안 떠야 돼요. 대성공 안 뜨고 무기가 대성공 뜨고 권갑이 두 개 나오면 레전드 진짜. 재물 두 개 들어갑니다. 대성공 뜨지 마야 돼 여기선. 오케이, 안 떴고 막상 안 뜨니까 좀 섭섭하고. 왔다. 도끼만 아니어라. 많이 양보해서 도끼만 아니어라. 잠룡 권갑 떠야 됩니다. 가자. 쓰리, 투, 원. 도끼 가자!
뭐요?
아니, 아니 미친놈아. 권갑 가자. 도끼 취소. 퇴퇴퇴. 권갑! 권갑! Nice! Nice nice nice! 와, 큰일 날 뻔했네. 도끼 가자 이지랄하고 있네. 와, 씨. 와. 오, 일단 하나 왔어, 에? 마지막 한 걸음 남았어, 형들. 마지막 한 걸음. 오, 씨. 뭔가. 와, 그동안 도끼만 뽑느라 진짜 짜증나 죽는 줄 알았는데. 제발, 제발. 제발요, 제발요, 제발요. 간다, 바로 간다. 문양 해금. 세 줄 주세요! 가자, 세 줄! 아, 난 세 줄 언제 먹어봄? 아, 이거 세 줄 아니니까 한 오 강만 하면 되겠지? 십 강은 에바고. 저거 넘겨줄 수 있어서 십 강. 아, 진짜요? 십 강 넘겨줄 수 있어? 강화율 넘겨줄 수 있어? 어떻게 넘겨줘요? 강화 깎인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이 강 깎여서 별로야? 아, 근데 지금 잘 생각해야 돼. 내가 계속 장, 갑반, 아니 무기만 뽑을 순 없어. 이미 권갑 나온 마당에. 권갑이 아니었으면 계속 권갑 했어야 됐는데 이미 권갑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이제는 잠룡 의복 뽑아야 될 것 같은데? 딜 많이 야무지게 넣으려면? 방관. 아, 방관도 어쩌면 딜이고. 아, 신발 근데 칠 강 해놔가지고. 그냥 이거는 그때그때 이제는 욕심내기, 무기 하나에 올인하기보다는 신수경 모자라는 거 있을 때 그 던전 위주로 가서 그거 모이면 제작해보고 그렇게 가야겠다. 그게 맞죠? 자, 재료 재련석. 아, 너무 막 썼다 재련석. 나 이렇게 건갑 빨리 나올 줄 모르고 신발 팔 강 해버렸네. 레전드 한번 써볼게요. 다이렉트로 한번 가보자. 십 강. 자, 삼 강까지는 안전강하고요. 사에서 오, 오십 퍼센트 맞아있고 꽝. 어? 야야, 뭐 이상한데? 나 이거 처음 봐. 이거 이 강 되는 거 아니야? 왜 갑자기 이런 눈에서 빛이 나고. 아까 얘 어금니에서 방금 빛- 빛났거든? 이거 뭐예요? 화면을 터치해서 결과 확인.
바로 오 강 와버렸죠? 야, 이 건갑 축복받았다. 오 강 돌파. 이제부터는 오 강 밑으로는 안 내려가요. 갑니다. 이제부터 재련석 두 개 들어가요. 오십 퍼센트 확률. 야, 대장 어금니에서 빛 한 번 더 보여줘. 까비. 아! 잠깐만. 뒤로 간 거야? 지금 뒤로 온 거예요? 육 강 아니었나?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뒤로 왔다고? 제발. 삼십오 개밖에 안 남았다. 십 강 가야 된다.
안녕하세요.
야, 씨! 아, 이 연타는 말이 안 되지. 오십 퍼센트 확률인데. 야, 이씨! 누가 이기나 보자. 야, 이씨! 야, 이씨! 아, 잠깐만. 와. 야, 이제 강화하는데 세 개씩 들어가는데요? 아씨. 아, 이거 어떻게 팔 강 하냐, 형들? 이거 팔 강 어떻게 하냐? 제발. 여기서 대성공 뛰면 팔 강이다, 형들. 오 퍼센트 확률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제발. 제발! 앙! 어! 나이스! 이거야! 나이스! 야, 씨, 이렇게 살아나는구나, 살아나! 여러분들, 이겁니다. 기운 받아가실 분들 좋아요 한번 부탁해요. 죽으란 법은 없구나. 휴. 어? 뭐야? 아니, 팔 강 되면 안전강화 아니었어요? 아니, 팔 강 되면 안전강화라고 또 하지 않았어? 아니, 여기서 실패하면은 뒤로 가는데? 누가 그러냐고? 아니, 나는 당연히 그럴 줄 알았지. 역시 엔씨인가? <laughs> 잠깐만, 난 당연히, 아, 아니구나. 당연한 게 아니었구나. 내 그냥 나 좋을 대로 생각한 거였구나. 아, 제발. 제발 뒤로만 가지 말자. 제발 뒤로만 가지 말자. 나 방금 대성공 떴다고 좋아했었는데. 야, 이 연타 대성공 오 퍼센트 뜨면 진짜 레전드인데. 쓰리, 투, 원. 야, 씨, 구강이다. 야, 구강이다. 마지막 한 걸음 남았다. 마지막 한 걸음. 후, 제발. 아, 제발. 와, 서, 야, 네 개 들어간다. 강화율 네 개. 자, 마지막 끝내자. 이 전쟁을 끝내자. 쓰리, 투, 원, 십 강! 오! 와, 씨! 어, 다행이다. 어, 오, 오, 다행이다, 씨. 잠깐만, 이거 이렇게 되면 지금 사실상 팔 점 오 강 아니야? 이번에 실패하면 팔 강 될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씨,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구 점 오 강이다. 지금 구 점 오 강이야. 이거 성공하면 십 강이야. 제발! 오, 씨! 오, 씨! 오! 새끼 날 가지고 놀아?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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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다, 다 왔다. 구 점 팔 강. 이제 다 왔어. 진짜 한 걸음. 제발. 쓰리, 투, 일! 십 강 가자!
나가 이 씹새끼야.
감리! 미친놈아, 오십 퍼센트를 세 번 연속 실패하네. 와, 근데 그나마 다행인 건 뒤로 안 갔어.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냐. 아, 잠깐만. 와, 이거 어떻게 해, 형들, 이거 어떻게. 아, 제, 아, 재련속도 이제 한 번밖에 안 돼. 아, 이거 실패하면 레전드야. 운명인가? 마지막에 뜨는 거겠지? 가자.
목표를 포착했다.
할 수 있다. 보여준다. 전재산 다 날린다. 쓰리, 투, 원. 삼 년 강각 십 강 가자. 갑니다. 씨발. 아, 씨발, 이게 뭐야? 아, 씨. 아니, 네 번 연속으로 실패해버리네. 진짜 말이 안 되잖아, 이거는. 오십 퍼센트 확률을. 와, 야, 빨리 날아갈 거면 빨리 날아가던가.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다 썼어, 씨. 저건 팔 강 그냥 쓰겠습니다. 십 강 안 노릴게요. 나중에 세 줄 뜨면 노릴게요. 재련이나 하자. 공속 에스에스나 붙어라. 이걸로 멘징 할게요. 에스에스 두 개 붙이면 레전드. 가볍게 싹 싹. 아니, 얘까지 말송이네. 얘 중국산인가? 아, 하나만 S 또. 홀씨고? 아니, 원하는 거 안 나오면은 제각인 해야지. 야, A를 한 번을 안 간다? 야, 이거 테무 건갑인가봐. 오! 극과 극. <laughs> 형들 이거 뭐야? 뭐 아니면 돈데? 어떡하냐 이거? 이거 그냥 써야 되나? 치확인데? 에스에스인데? 대충 쓸까? 대충 쓰고 나중에 세 줄 때 돈 써? 그러면 마지막 한번 눌러보고 아니다 싶으면은 확정 누르지 말자. 영화처럼 갑자기 S 두 개 나올 수도 있잖아. 자, 어쨌든 간에 spec up은 됐어요. 십 강이 안 돼서 좀 아쉽지만, 야, 그래도 근데 무기 두 개 제작만에 건갑 뜬 거는 무난하다, 그죠? 야미.